와, 취나물이 비가 오니까 그냥 부쩍 컸다. 아, 몇 번은 쌈 싸 먹고 무쳐 먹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 된 것 같다. 이제 음, 따봐야지. 비로 인해서 약도 다 쓸려 내려가고 시간도 많이 지났으니까 이곳에는 직접 약을 뿌린 게 아니라 분말이 약간씩 어 뭐라 그래야 되나, 날라왔다 그래야 되나, 어, 그렇기도 하고 비도 지금 벌써 며칠째 오고. 오, 처음으로 방풍나물 저렇게 큰 거 봤다? 아, 또 지금 야채값 비싸다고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다, 오른다고 지금 난리인데 이 얼마나 축복인가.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아, 이만큼 땄다. 아휴, 언덕이라 제대로 올라가서 따지를 못하니까 완벽하게 다 따서 먹지를 못하고 있다. 아, <clears throat> 비 내리는 시골길은 나름대로 정서가 있어서 아, 취나물을 이만큼이나 땄다. 이 정도면 뭐 한 몇 끼는 충분히 둘이서 쌈 싸 먹고 무쳐 먹고 다 할 수 있다. 이게 어딘가. 비탈길이라 조금 비탈이 져서 많이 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먹을 정도는 되니까 이 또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비가 와서 아주 그냥 갑자기 많이 커가지고 다 쌈 싸 먹어도 될 정도로 크다. 바람이 부니까 나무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아주 커, 크게 대파를 자꾸 치나 보다. 아휴, 저 대파들이 이번 비와 바람에 옆으로 누웠는데, 얘들아, 너네들 서, 서야 돼. 알았지? 서서 이쁘게 자라자.
안 그러면 안 돼. 누워서 자라는 건 아니야. 그치? 너네들은 서서 자라도록 돼 있었잖아. 믿는다, 너네들을. 아, 진짜 비 오는 시골 풍경이나 비 온 뒤에 시골 풍경은 진짜 멋있다. 아, 이제 취나물도 따서 나물 하나 준비했고, 남편도 파밭에서 풀 뽑다가 마을 형님들 전화를 받고 나가서 또 커피 한잔 하고 올 테니까 나도 거실에 앉아 우아하게 차 한잔을 해야겠다. 아휴, 넓은 마늘밭 파릇파릇한 게 너무 이쁘다. 그런데 얘들아, 진짜로 니네들 뻥마늘이야? 우리한테 뻥치는 거 아니지? 진실만을 말해주길 원해. 우리 관리인이 너네들한테 진실되게 대해줬잖아. 알았지? 열심히 정성 들여서 해준, 해줬으니까 너네도 잘 자라주었으면 바란다. 감사해. 또 누가 또 저렇게 물어대나? 응? 저 녀석은 왜 저기서 저래? 또, 응? 누굴 찾는 거야? 아이, 녀석들. 그렇다고 잡히지는 않고 밥만 주면은 옆에 와, 옆에 와도 솔직히 사회적 거리 두고 있다. 아직도 코로나가 언제나 언제가 끝난 지가 언젠데 말이야. 얄밉지만 귀여운 저 아이들. 시골에서는 길고양이가 주위에 있어야 뱀도 없고 지네도 없다. 저는 저 아이들이 다 잡기 때문에 있어주면 좋다. 그 대신 서로 상부상조하니까 밥은 줘야지. 우리 집에서 터잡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서로 생명을 존중해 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또 축복이니까 시골의 삶이 무료하지 않고 재밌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어, 이거 봐. 계속 나와, 계속. 남편이 매일 돌아다니면서 뽑는데도 아, 늦게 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계속 나온다. <clears throat> 요 마늘종을 다 안 뽑고 요렇게 해놓은 거, 아이고, 친구들이 온다고 필요하면 뽑아가라고 하려고 이렇게 했다는데, 나는 이거 억세서 먹을 수나 있나 싶, 싶긴 하다. 씹히기는 하네. 아, 그건 알아서 필요한 사람 있으면은 해가겠지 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크자.